안녕하세요, 헨리 트레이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프 트레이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우리가 골프 트레이닝 할 때 어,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아주 깊게 끝까지 돌렸다가 내려주시는 동작을 하셔야 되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 움직임이고, 우리가 뒤로 갈 때는 손이 먼저 갔다가 내려올 때 고관절을 돌리면서 내려오는 이런 kinematic 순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순서에 대한 걸 우리가 아직 인식이 안 돼 있고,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자동화 학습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골프를 치기 전에 하시면, 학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먼저 이 필라테스 바를 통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이렇게 앞으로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우리가 셋업 자세를 한번 취해 볼게요. 셋업 자세에서 일단은 우리가 다리를 안 움직이고 우리가 상체만, 흉추만 로테이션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만약에 이런 필라테스 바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을 벌려서, 벌려서, 자, 잘못된 자세 한번 보여드리면 팔로 움직이는, 자, 팔로 움직이지 마시고요. 셋업 자세에서 이렇게 총 이렇게 팔로도 하실 수 있고요. 자, 다시 필라테스를 발을 잡고 이번에는 우리가 흉추를 로테이션 하면서 고관절도 돌렸다가, 자, 백스윙 하시면서 hip thrust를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호흡 들어가시고 끝까지 가시고 둘, 다시 호흡 들어가시고 다시 셋. 자, 하실 때 hip thrust를 같이 요 힙 밀면서 thrust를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만 더 해보여드릴게요. 자, 호흡 들어가시고 하나, 다시 호흡 들어가시고 오케이. 이렇게 흉추 가동성 운동을 해주시면서 로테이션 파워를 같이 사용을 하시면 어, 골프 스윙의 임팩트 파워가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한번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저는 어, 오른쪽을 어, 많이 치시니까 오른쪽을 한 삼 세트씩 열다섯 번씩 어, 해주시면 효과적인 트레이닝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헨리 트레이너였습니다.